너, 씨.
가! 가, 씨.
잘했어, 잘못했어.
가. 잘못했으니까 가. 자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애옹띠용입니다. 안녕.
저희 오늘 어디 왔어요?
저희 오늘 장고도 들어왔어요.
장고도에서 쭈꾸미 낚시 해볼 건데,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물이 다 빠져서 길이 이렇게 났잖아요. 근데 지금 보시면 물이 이렇게 차 있는 상태였거든요. 간조에만 들어올 수 있는 포인트. 그래서 오늘 쭈꾸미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쭈꾸미가 멀리 안 던져도 꽤 잘 나오더라고요.
맞아, 나 마음이 급해.
아, 저희가 작년에 잠깐 한 시간 담궈서 세 마리인가? 네 마리인가?
다섯 마리인가?
어, 뭐 점점 늘어나? 어, 열 마리인가?
백 마리였나?
백 마리인가?
너 출발해! 물이 많이 빠졌네. 엄청 많이 빠졌네.
그니까. 아니, 내가 들어가도 서 있을 수 있을 정도로 빠졌어.
한번, 어? 그렇네. 바닥에 보이네. 근데 그때도 바닥에 보일 때 잡혔었어. 잘하면 쭈꾸미가 타는 것도 보이겠어. 애기가 보여요, 지금 바닥에.
바닥을 찍고 살짝 들었다 놨다.
응. 어머, 우와.
잡았어?
맞다. 아! 아!
<laughs>
왔었는데 놓쳤는데 다시 안 왔어요. 아, 놓쳤어요. 먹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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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열받네.
먹물이 어딨냐면요. 안 보인지로. <laughs>
아,
잡았어요.
놓쳤어요.
한 마리 놓쳤어요.
저, 저기 갑오징어 좀 꽤 나오던데.
어디요?
어저께 밤에 하던 데 있잖아요.
예.
아,
아침에 좀 꽤 나왔어.
아, 진짜요? 빠른 손절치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이동합니다. 선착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안 나오면 빠르게 이동한다. 가서는 잡을 수 있어? 의욕, 의욕 상실이야 지금 나 터트려서. 그러거나 말거나인가.
뭐 하루 이틀인가.
퇴!
띠용이가 오자마자 환수했거든요. 지금 선착장 포인트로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. 이게 인증이지 뭐가 인증이겠어.
왜? 어떤지 모르는데 나는? 어? 아, 우와.
어, 얘 어디서 나왔냐?
어? 그냥 너무 나오는데?
아씨, 열받게 하네. <laughs>
아, 이렇게 잡았습니다. 자, 이제 또 한 마리 잡아볼까요? 잘 잡는 사람을 따라 해야겠지요. 어? 맞는 것 같은데, 맞는 것 같은데?
있다, 있다.
맞아요?
가보지만, 오, 조심, 조심, 조심. 올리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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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세요.
조심, 조심.
어, 사진 찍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
나이스!
<laughs> 어, 사진, 사진 한번
어, 잡았다, 드디어.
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?
찍어. <laughs> 잡으셨어.
대박.
어땠어요? 모르겠어요. <laughs> 초조하니?
아니?
히트!
아주 약하게 입질이 왔네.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예쁘네. 잡아봤니? 어, 하지마! 까매졌어, 까매졌어. 너, 씨.
가!
잘했어, 잘못했어.
가, 씨. 가. 잘못했으니까 가.
<laughs> 너 쪽쪽 땡겨가는 게 뭔지 아니?
아, 모른다, 어쩌면.
나는 왜 그런 소리가 안 나냐?
뭐하냐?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.
그러게. 바닥에 먹물 자국이. 와. 한 분이 지금 이만큼 잡은 거지.
응.
이거 내가 잡은 거. 그리고 여기 꽝친 거. <laughs>
<laughs> 열받게 할래?
어, 여기 꽝친 분 손 들어보세요.
Hi. 이제 물 들어오면은, 어! 절대!
뭐야? 와, 진짜 가지가지 잘하네. 카메라 좀 줄래?
아, 아, 네.
내가 잡을 것 같으니 카메라를 들라 하라.
네, 네, 드려야지.
트.
어, 나 이제 초조해.
이제 초조해?
어.
왔다! 사이즈 좋다!
나이스. 오, 괜찮다이.
어, 사이즈 진짜 좋다.
우와.
와. 어머, 겨드랑이 조심해주세요. 태희가 중요하네. 얘 까매졌다가 하얘졌다가 지금 쏘기 직전이거든요. 집어넣을게요.
여기는 밑걸림이 좀 덜해?
밑걸림 있어요.
있어? 똑같아, 바닥은?
네. 그냥 기다렸는데 땡겨가는 것도 없이 그냥 무거워졌어. 내 하는 거 잘 보라고. 저 선 보고 쳐. 혹시 초조하신가요?
아, 어. 네. 좀 초조하네요, 이제.
히트, 히트, 히트! 쭈꾸미 잡았네요. 이거 보이시나요? 김애용씨. 아, 어, 이거 물쏘네. 쭈꾸미 잡았습니다. 오늘은 김치 해물전.
오늘 좀 하네.
오늘 좀 하네. 레이저, 레이저?
수박 레이저. 간다. 자, 낚시 끝났습니다. 물이 너무 빨라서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가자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나 꽝 쳤다고.
밤에 많이 잡겠지.
아, 열받네. 아주 졌네.
나한테 배워보든가. 나 네, 세 마리 잡았어? 네 마리 잡았어?
몰라. <laughs>
백 마리 잡았나? 물이 시커멓죠?
참나.
제가 잡은 갑오징어랄까요?
야, 내 집은 하나도 없어.
얘는 조그만 쭈꾸미.
이게 다야?
어. 이게 다야? 이게 다야라고 했어 지금?
여기 한 마리 나눔해드렸고, 나머지 갑 두 개, 쭈꾸미 하나, 나눔 하나. 고생했어요. 너 잘한다, 씨. 여기 내 집은 하나도 없다는 게 너무 빡치네.
이 빠짐.
집에 가자.
이야. 시작해보겠습니다.
갑. 엄청 크지?
내장을 빼고 바로 잡은 거는 이 썰리는 느낌부터 꼬독꼬독한 느낌이 나, 썰 때. 그런 느낌이 나. 이거는 회니까 짠! 완성.
아니다. 숙성하러. 숙성.
확인.
음. 완성.
아, 맛있겠다.
갑오징어 회 숙성 잠깐 한 거랑 갑오징어랑 쭈꾸미 들어간 김치 부침개.
어.
오늘 다 하시네요. 잡는 것도 직접 하시고 요리도 직접 하시고.
이제 띠용띠용으로 할 거니까 나가주시죠.
아, 나, 나 나가?
<laughs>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딱 찍어서
내가 잡은 갑오징어.
드셔보세요.
음, 음. 역시 갓 잡은 게 맛있어.
음. 음.
달다 달아.
살짝 얼렸다 녹이는 게 약간
음. 그 식감이.
음, 식감을 살려줄 수 있는 방법이네.
음, 음. 고생했다.
짠!
저녁에 더 잡을게요.
아, 진짜 맛있다. 와.
설마. 설, 설마.
몰래 온 손님이 있어서 여기 하나 줘볼게요. 여기. <laughs> 응? 먹어. 뭐야, 먹었다. 벌써 다 먹었어? 꼴딱 삼켰네. 꼴딱 삼켰어. 어, 이거 예쁘게 생겼다.
자, 여러분.
와. 아.
아.
<laughs> 능욕이야.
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
음. 음.
또 쉬었다가
음.
밤에 다시 나가보자.
음.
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장고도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가능할까?
잡겠지. 나는 잘하니까. 나이스.
어, 사이즈가 괜찮네. 한 마리 나왔네요. 이게 뭔지 알아요?
갑오징어다.
나 왕이야?
히트니?
이게 뭔지 아니?
치워 먹물 싸.
<laughs> 자, 두 마리째.
너랑 말 안 해.